자, 네. 다 나란히 잘 붙어주시고 가운데 있는 기자들부터 만나뵙겠습니다. 멋진 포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언더나인틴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 둘, 셋. 다양한 포즈로 가운데 있는 기자님들 시선 봐주시고요. 자, 왼쪽 가겠습니다. 왼쪽. 왼쪽 기자님들 보세요. 네, 왼쪽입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른쪽 가겠습니다. 네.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네. 좋습니다. 네. 이런 멋진 시상식에 참 처음으로 참석하게 되실 텐데요. 자, 이제 가운데 보시겠습니다. 우리 보컬의 진성 씨 어디 계십니까? 진성 씨. 네. 마이크 잠깐 받으시고. 오늘 첫, 예, 이 엄청난 무대 첫 무대로 함께 하시고 계신데 오늘 어떻습니까?
네.
지금 기분과 소감이?
오늘 저희가 처음으로 이렇게 큰 시상식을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이렇게 좋은 기회 주신 만큼 저희 되게 좋은 멋진 무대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본인은 보컬입니다.
네.
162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지금 서 계신 거예요.
네.
본인의 실력을 몇 소절만 우리 기자님들에게 표현 한번 해주시죠. 급합니다. 예.
소녀들 왔어. 기다려왔던 시간이 왔어. 눈을 감아봐.
여기까지입니다. 잘하셨어요. 우리 퍼포먼스 팀 어디 계시죠? 이승환 씨나 마이크 좀 해주시고, 예. 이승환 씨, 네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퍼포먼스 팀입니다.
네.
퍼포먼스 팀 자랑 한번 하셔야죠. 네.
네, 저희 퍼포먼스 팀은 주제곡 미션에서 1위를 함으로써 저희 오늘 무대를 저희 주제곡이 We Are Young으로 무대에 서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 퍼포먼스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본인에게 기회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기자님들에게 처음으로 인사드리는 멋진 포즈. 자, 갑니다. 퍼포먼스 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하고요. 사실은 많이 좀 어려웠습니다. 이제 좀 긴장 푸시고 기자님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게 정말 본인들에게 이슈가 될 수 있고 아주 임팩트 있는 시간이라서 정말 마지막에 본인만의 아주 멋진 포즈들 개성 넘치는 거 하나 딱 보여드리고 저희가 퇴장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예, 긴장하지 마시고. 자, 갑니다. 자, 가운데 기자님들부터 하나, 둘, 셋. 어떤 포즈도 좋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네. 좋아요. 좋습니다. 자, 왼쪽 갑니다. 왼쪽. 왼쪽. 조금 더 임팩트한 표정으로 하나, 둘, 셋. 언더나인틴 대한민국 흔들 예비돌입니다. 자, 오른쪽입니다. 이제 오른쪽 마지막 시선 보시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오늘 자리를 빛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으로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으로 천천히 안내 받으시고요. 자, 이렇게 언더나인틴의 예비돌들을 만나봤습니다. 많은